하마 똑같은 거 어딨지? 우와. 곰 똑같은 거 어딨지? 우와.
섞어라 섞어라 섞어라.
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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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 똑같은 거 어딨지? 어딨지? 저기 거북이 어딨어? 거북이 어디 있을까? 거북이. 어? 개구리 똑같은 거 찾았다. 우와. 잘했다.
어디죠?
거북이 똑같은 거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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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 똑같은 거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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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 똑같은 거 어딨지? 와! 다람쥐 찾았다. 우와. 똑같지? 어딨지? 우와! 찾았다. 거북이. 저기 똑같은 거 여기다 놔둘까, 여기다? 이거 뭐야? 코뿔소? 똑같은 거 어딨지?
거북이.
우와!
우와.
우와! 우와, 너구리. 우와, 떼구리.
이야. 빨리 찾는데 이제. 우와, 대박.
생지.
생지, 와.
우와.
생지, 생지, 생지 어딨어? 사자.
노래하는 거야? 사자는 어딨지? 어딨지?
어딨지?
없는데?
사자가 없네?
집에 있는 거 아닌가? 아, 아닌가?
진짜
아닌데? 여기 짝꿍은
어딨지?
어딨지? 어딨지? 사자는 어딨지? 어딨지?
어딨지? 똑같은 거. 사자가 똑같은 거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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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가 똑같은 거.
오케이.
찾았다.
지.
어딨지? 우와! 자기가 호응해달라고, 호응해달라고.
사슴 똑같은 거 우와!
어딨지?
어딨지? 어디?
우와! 어딨지?
하마 똑같은 거 어딨지? 우와! 곰 똑같은 거 어딨지? 우와! 토끼 똑같은 거 어딨지? 우와! 여우 똑같은 거 어딨지? <laughs> 어딨지? 우와!
준이 잘한다. 우와, 똑같네. 짝꿍들이 생겼어.
어딨지? 어딨지?
갖다가 붙여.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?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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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섞어 섞어요. 똑같은 걸 찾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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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봅시다. 날이면 날마다 오지 않아요. 오호호, 섞어라 섞어라. 얼마예요? <laughs> 섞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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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라. 어딨지? 어딨지?
똑같은 거 어딨지?